100주년을 기념하는 학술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개회식 사회를 맡은 총무원 문화정책실장 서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태고종에서 처음으로 국회에서 이렇게 토론회를 개최하는데 저와 함께 임오경과 함께해서 진심으로 제가 영광스럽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우리 상진 스님께 다시 한번 큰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100년 동안 단순한 불교지에 국한되지 않고 국민들의 정신적 문화적 개봉에 기여해온 시대적 간행물이었던 월간 불교는 국내에서 발간되고 있는 수많은 간행물 중 가장 오래된 발간 역사를 지니고 근현대 문화사적 가치가 큰 간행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월간 불교 창간 100주년 기념 국회 학술대회 개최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한국 불교 태고종이 어려운 이 시대에 긍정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파하고 전통과 현대의 가교가 되는 역할을 펼쳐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월간 불교지 창간 100주년 기념 학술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에 정말 많은 준비를 해주신 우리 불교 태고종의 우리 총무원장 상진 스님과 또 우리 관계자 여러분, 또 국회 정각회를 비롯한 사무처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만해 한용운 스님께서 발행인으로 참여하시면서 일자의 억압에 항거하는 목소리를 담은 계몽지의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불교적 관념을 넘어 평화와 공존, 화합과 상생이 같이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해서 아낌없는 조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상진 스님께서 이 총무원장 맡으시면서 굉장히 그런 외연을 넓히고 실제로 우리 태고종의 영역을 확대하는 일에 참 많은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 우리 원장 스님 정말 잘 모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럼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자리도 사실 그래서 마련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마침 또 오늘 월간 불교 창간 100주년을 맞아서 기념학술대회를 한다 그래서 국회 본회의가 있지만 그래도 꼭 와서 인사드리고 축하도 드리고 또 열심히 지원하겠다는 약속의 말씀도 드리려고 찾아뵈었습니다. 와서 뵈니까 전국 각지에서 많은 대덕스님들이 와 계셔서 역시 우리 앞으로 태고종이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더 커질 수 있는 파워가 잘 결집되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월간 이 불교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거듭 설명드리지 않아도 되겠지만 정말 대한민국의 항일, 대한민국이 세워질 때까지 항일 독립 정신이 여기에 담겨져 있고 불교 대중화, 생활 속의 불교 실천을 위한 여러 가지 문서 포교 활동에도 가장 큰 중추 역할을 했던 잡지이니만큼 앞으로도 연면이 그 세월들이 이어지면서 더 큰 역할을 하게 되기를 기대마지 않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함께한 줄로 알고 있는데 저도 우리 국민의힘과 함께 또 저 김기현 국회의원도 마음을 합쳐서 태고종과 그리고 월간 불교 발전 그리고 문서 포교 활동이 진흥을 위해서 열심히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이헌승 회장님이시면 저도 정각회 회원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걸 인연으로 해서 우리 대덕 큰스님께서 저를 좀 많이 좀 심부름 시켜주시면 제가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귀한 자리에서 우리 대덕 큰스님들 말씀드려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월간 불교는 1924년 조선불교 중앙교무원에서 불교를 홍보하고 각 본산 간의 소식을 공유하기 위해 불교사를 설립하고 창간을 하였지만 창간 후 108호까지 발간하다가 휴간이 되었고 1931년 만해 한용운 스님이 이를 인수하여 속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성종단에 대한 혁신적인 불교개혁과 일제 탄압에 대한 항변, 더 나아가 해외 포교 등 한국 불교의 선진화에 불만을 품은 일제의 견제로 재정난에 빠져 폐간과 속간을 거듭하다가 해방 이후 불교 법난을 딛고 1970년 태고종이 재창간을 선언해서 현재까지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외빈을 비롯한 종단 각급 기관장 스님과 종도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국회 정각회 회장이신 이헌승 의원님과 다녀가셨습니다만 김기현 의원님, 이수진 의원님, 여러 의원님들이 함께 하셨고 또 국회 국민의힘 사무총장이신 서범수 의원님들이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늘 국회 2시에 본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 이 자리에 계시진 않지만 문체부 의원이신 간사 임오경 의원님께서 오늘 이러한 자리를 마련하시기 위해서 애를 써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비록 계시진 않지만 우리 모두 그 의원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가 발간 기념법회가 있도록 애써주신 분이 저희들은 문체부 종무과 실장이신 정용욱 실장님과 또 종무관 이상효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들 종단에서 큰 박수로 감사를 표하겠습니다. 시간이 바쁘실 텐데도 월간 발행인이신 지용 스님께서도 저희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이 발표회를 위해서 애써주신 교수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924년 창간된 월간 잡지 불교는 올해로 100주년을 맞았습니다. 그간 불교지는 일제강점기라는 우리 민족사의 어려운 시기에 탄생해 불교의 교리와 사상을 널리 알리는 문서포교의 선구자로서 일제강점기와 해방 그리고 현대에 이르기까지 불교계의 변화를 기록하고 불교 사상을 널리 전파하는 중요한 매체로서 역할을 다 해왔습니다. 또한 단순한 종교적 역할을 넘어 사회 계명과 항일운동의 선봉에 서서 시대의 흐름을 주도했고 불교의 내면적 깊이를 탐구하고 그 실체를 이끌어 한국 불교의 정체성을 지켜왔습니다. 이 불교를 포교하는 불교지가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있기에 우리가 함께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합니다. 치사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각별히 앞으로 태고종 발전을 위해서 많이 노력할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큰 스님들 뵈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예.
지난 100년간 월간 불교는 격동의 세월 속에서 변함없이 불교의 깊은 가르침을 전하고 현대사회와 인간의 삶에 대한 통찰을 제시하며 불교의 가르침을 현대적 시각으로 조명해온 소중한 매체였습니다. 시대의 흐름 속에서도 한결같은 신념으로 불교의 진리를 전달하며 우리 사회의 정신적, 문화적 풍요를 더해준 점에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이 학술대회가 미래 한국 불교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나아가 세계와 연결을 강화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본종 중앙종회의장 시각스님의 축사를 수석부의장이신 법륜 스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발표회를 갖는 거에 대해서 깊은 이제 기쁨과 영광스럽게 생각하면서 14쪽에 보니까 권상로가 창간한 것을 이렇게 이제 글씨가 쓰여 있는데 권상로 스님입니다. 그런 걸 조금 우리가 미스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모이시느라고 수고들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체부 장관 축사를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유인촌입니다. 한국불교태고종의 월간 불교 창간 100주년과 이를 기념한 학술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불교계의 새로운 미래를 위한 통찰과 방향성을 제시하는 귀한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월간 불교가 창간된 지 100주년을 맞이한 이 역사적 순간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100년의 시간을 되돌아보는 의미를 넘어 한국 불교의 발전과 변화, 그리고 그 속에서 불교라는 매체가 어떻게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고 이끌어왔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불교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기를 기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장이신 상진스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본종 원로의장 호명 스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승정이신 대은 스님, 대은 큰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호법원장 해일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교육원장 재홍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행정원장 능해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장 구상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법교위원장 정훈 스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한국불교신문사 사장 청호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통신원장 금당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불교예술원장, 불교문예원장 지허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중앙종회 수석부의장이신 법륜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방금 축사를 해주신 월간 불광 발행인 지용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불교 조계종 금강정사 주지 가섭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방금 축사를 대독해 주신 문화체육관광부 정용욱 정무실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이상효 정무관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어서 총무원 기획실장 영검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총무원 총무부장 도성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도성 스님 외에 총무원의 집행부 각 실부장 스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교구 종무원장 만화 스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봉원사 주지 현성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봉원사 총무 석천 스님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경남교구 종무원장 황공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세종 충남교구 종무원장 원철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교구 종무원장 법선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서울 동부교구 종무원장 현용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중앙종회 법사분과위원장 지당 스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외에 중앙종회 의원 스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대구 경북에서도 오셨습니다. 진일 스님 외에 함께 참석하시는 스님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앙승가대학교 명예교수이신 최종남 교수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신 자료집, 44쪽이 되겠습니다. 먼저 제1발표로서 대중불교 원리와 계승, 월간불교 속 만해 한용운 스님의 발자취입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이경순 박사님의 발표가 있으시겠습니다.
월간 불교의 창간 100주년은 여러모로 의미가 깊다. 1910년 근대 교단의 기치를 들고 일어난 원종 종무원이 원종을 발간한 이래 문소포교는 불교 근대화의 주요 과제이자 실천 방향이었다. 불교계의 원형이자 자신에게 동질성을 부여해준 스승 또는 선배로 표상되었습니다. 이렇게 신생은 해방 후 만해를 추모하고 기념하는 첫 번째 기억의 장이자 교단 권력의 정통성과 권위를 확인하는 정치적 기획의 산물이기도 했습니다.
태고종은 뭐 우리 불교에서 두 번째로 큰 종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지난 대선 때도 스님들 뵙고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청했고, 또 우리 스님들께서 나라가 어려울 때일수록 과거에 호국불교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국민들이 하나가 되고 통합하고 그리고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더 큰 기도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부족한 점을 많이 보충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태고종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고 또 이 책자 불교라는 월간 불교라는 이 책자도 널리 국민들에게 읽혀서 우리 불교가 우리 국민들 일상에 늘 함께하는 그런 종교가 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스님들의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권성동 원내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두에 이런 말을 썼습니다. 내년이면 불교 잡지가 100주년이 되는 해인데 학계에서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하니 너무 아쉬워서 그것을 기념해서 단행본을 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행히 상진 스님, 우리 최종남 교수님께서 이런 귀한 발표에 자리를 주셔서 저 또한 너무 감사하는 마음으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불교 잡지가 등장하기 전에 정확하게 10종의 잡지가 등장했습니다. 조선불교 월보에서는 근대 불교의 어떤 그 베이스를 잡는 논설을 다수 수록하였고, 개혁 담론이죠. 이런 분들이 후에 20, 30년대 불교 청년 운동을 전개하죠.
고승들이 이제 종현 스님께 보내드렸던 편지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 생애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사실상 불교라는 이 잡지에 30회 이상 게재한 7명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대신에 3위과에 있었던 초신문, 발신문, 자격문 등은 초등과로 이동했습니다. 네, 빨간 표시로 이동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근대 불교인의 화두는 낙후된 모습을 벗어던지는 개혁이었습니다. 그런 인식하에 근대식 교육을 받은 선진식들은 한국 불교의 변화를 촉구하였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이념이 월간 불교에 제시되면서 대중의 인식도 높아질 수 한국 불교 100년을 정리하는 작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길에 접어든 태고종은 정체성 정립과 함께 이를 교도들에게 널리 알릴 지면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29호까지 발간된 불교계의 제호를 불교로 바꿔 종단의 주요 내용을 게재하였습니다.
만해 한용운 선사의 그런 뜻과 그리고 기상을 지켜나가는 것이 민족을 지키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심우장을 잘 보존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 뜻을 잘 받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오늘 이런 자리에 함께 하게 돼서 저도 굉장히 새로운 느낌을 가지고 또 새로운 각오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태고종의 잠재력이 이루 말할 수 없었지만 그것을 돌출시킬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었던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관심이 없었던 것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조금 더 모두가 관심을 가진다면은 우리 태고종은 어느 종단에 못지않게 많은 잠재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씩 끄집어내서 많은 사회에 포교 활동을 할 수 있으며 특히 이 태고종이 한국 불교의 전통을 되짚어가면서 살려갈 수 있는 우리 범패도 지금 있는 범패를 그대로 유지한다면은 아무런 무용지물이라는 것이 될 것인데 우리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조금 더 교육적으로 운영을 한다면은 아마 우리 봉원사에 주최하고 있는 영산 보존회가 대단한 세계적인 아마 이 뭐라 그럴까 불교 문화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저는 자부합니다. 이래서 이것은 어느 한 사람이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고 태고종 종도 여러분들이 오늘과 같이 오늘 이 많은 분들을 쳐다보니까 상당히 용기가 생깁니다. 이렇게 우리가 단합적인데 안 될 일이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에게 이 총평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보니 너무 감격스러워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그대로 계십시오.